이 시간 복잡한 세상은 떨쳐버리고 웃음이 가득한 이야기와 정겨운 노래들로 가득한 우리들의 TBN차차차. 장사하자. 아, 장사하자.
차차차에서 만나는 창업설계 가이드 사장 한 번.
태어난 김에
하늘.
자, 태어난 김에 사장 한 번 시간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저희가 아주 팍팍 응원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인생 설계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업에 관심은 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코너죠. 창업 설계도 도와드리고요. 이미 창업한 지역 소상공인의 기도 팍팍 살려드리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입에 붙은 게 뭐예요? 아이고 죽겠다.
경기가 어려워.
아이고 죽겠다.
이거 문을 닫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힘들다, 죽겠다 이런 말만 입에 붙어 있을 텐데 그 말이 쏙 들어갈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창업하는 뭐 청년뿐만 아니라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도 저희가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뭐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드릴 수 있는 꿀팁 드리는 그런 시간이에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창업을 했는데 좋은 기운이 필요하다거나 활로를 모색하거나 또 확장해 나가는 모든 상공인분들에게 저희 차차차가 응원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드리는 시간인데요.
자, 아니 오늘 또 최근영 대표가 어디 갔습니까?
어디로 갔나?
<laughs> 어디로 간 오대가 오늘 저 아름다운 여성 두 분이서 나오셨는데요.
어디로 갔나? <laughs> 그렇습니다. 두 분께 직접 인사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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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우 처음에 들어오시는데 저는 쌍둥이가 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가수분인가?
예.
그랬어요.
그런가요?
하도 예쁘고 막 예쁘게 화려하게 또 입고 오셔가지고 하얗게 눈꽃처럼 입고 오셔가지고 아, 그렇죠.
성악가? 소프라노?
그 정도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우선은 그만하고 자, 제 옆에 분부터 소개를 좀 받아볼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여수에서 도자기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자매 김효지.
김온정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예요.
네.
네.
<laughs> 네, 여수에서 왔고요.
아, 여수에서.
네.
네, 저희 자매는 그 각자의 강점을 살려 역할을 나눠서 그 도자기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
네, 언니인 저는 훈련생 교육을 전담하면서 도자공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오.
네.
네, 특히 그 공예와 도자공예와 창업을 연계한 체험과 지원 활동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시군요.
와,
아유
네.
진짜.
김효지 대표님이셨고 이제 뭐 동생 우리 김온정 대표님의 예, 또
네, 김효지입니다.
네네.
덧붙여서 좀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동생인 저는 도자 상품의 기획과 제조를 맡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오드 도자 브랜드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브랜드는 당신의 일상 한켠에라는 슬로건 아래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여유와 따뜻한 쉼을 느낄 수 있는 도자기와 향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실용성을 넘어서 사용하는 분들의 일상에 감성과 따뜻함을 더하는 브랜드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어이, 그렇군요.
네. 아유, 김효지 대표, 김온정 대표 이렇게 함께합니다.
야. 아니, 도자공예, 그 도자기 공예라고 표현도 하고 도자공예라고도 표현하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두 분이서 이렇게 보니까 의상도 자체도 그렇고 도자기하고는 전혀 상반되는 그런 그 일을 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런가요?
아,
뭐
<laughs>
네네.
화가랄지 뭐
어,
음.
왠지 막 붓을 잡을 것 같은. 근데 이제 직접 이거 만들어내는 이 도자공예를 했다는 건데, 어이, 오래되셨어요, 하신 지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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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도자기 학원을 운영한 지는 지금 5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오,
5년 차.
네.
그렇군요.
네.
아니, 자매가 같이 그것도 창업을 해가지고 나아간다는 게
네. 음, 음.
네.
참 색달라요.
<laughs>
아니, 도자공예 이걸로 창업? 이렇게 뭐 하게 된 계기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예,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네네.
저는 원래 예술적인 작업에 관심이 많았고요. 어렸을 때부터 창작 활동을 좋아했고, 언니 같은 경우는 교육과 경영에 강점이 있어서
음,
<gasps>
서로의 강점을 결합하면 아, 시너지가 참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다가 이어졌습니다.
네네.
이제 또 무엇보다 도자공예라는 공통된 관심사를 중심으로 서로 저희가 부족한 점을 좀 보완하면서 함께 성장을 하고 있는 단계예요.
음.
그래서 또,
아니,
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아까 뭐 교육과 경영 그랬는데 도자공예 이걸 하기 전에는 두 분 다 다른 일 하셨어요?
음.
맞습니다.
네네.
어떤 일 하셨어요?
궁금해요.
궁금해.
회사 다녔어요, 저는.
언니는?
그냥 회사
회사 다녔고 동생은?
네. 저는 영어 학원을 네, 강사로 일을 했었어요.
강사로 하셨군요.
리얼리?
네네. <laughs> 그러기도 했고, 네.
리얼리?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필리핀에서 또 오래 살았거든요. 이 가족들이 다 이제 이민을 갔었고, 네, 이제 졸업을 하고 나와서 이제 도자기 관련해서 또 이렇게 일을 또 하다가, 예, 중간중간에 또 파트타임 이제 영어 강사로도 일을 했었고요.
아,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수에 이제 오게 되면서 학원 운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 뭔가 이미지가 좀 달랐어.
네네.
근데 야, 도자공예라기 이게 참, 예. 아무튼 뭐 이 직업을 바꾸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맞아.
그렇죠?
아니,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해외에서 살다 오셨다고 하니까 여수에 정착하게 된 이유도 궁금하고 거기서 도자기를 선택한 것도 궁금하고 되게 궁금한 게 많은데
예. 음.
네네.
<laughs> 네.
우선은 이제 그러면 김효지 대표는 이제 뭐 교육 관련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예, 이 도자공예 뭐 장점이 뭐예요?
네네. 도자기 이제 장점은 어, 이제 아무래도 그 이제 저희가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그 말을 하지 않아도 뭐가 필요한지 뭐가 부족한지를 이렇게 알아챌 수 있는 점이 장점이죠.
같이
네.
네,
자매가
그러니까.
같이 자매가 하면서요.
하면서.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도자기에 작업을 하다 보면 업무량이 많기 때문에 그럴 때도 이제 너나 나다 할 거 없이 뭔가 서로 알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뭔지를 해서 책임감 가지고 헤쳐나가는 모습이 일단은 큰 힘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서로에 대해서 아무래도 자매다 보니까 신뢰가 깊죠. 네, 그러다
<laughs>
네.
보니까 위기 상황에서도 그런 변수가 또 많을 때도 네, 서로 마음 편히 의지할 수 있다는 게 또 가족 창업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장점이군요. 아니, 근데,
아니, 자매면
네, 네.
예.
싸우거든. 이상하네.
그러니까 내가 그거 물어보려고 하는 거야.
<laughs> 이상하네.
네, 네.
김온정 대표님, 언니하고 싸운 적 있어요, 없어요?
네. 아, 싸운 적 저 없습니다.
없어요? 있죠? 없어.
<laughs>
거짓말 치지 마. 아니, 그러면 언니가 말한 대로 의지가 좀 돼요?
야.
많이 되죠. 왜냐면 언니가 원체 배려를 많이 해주는 성향이고요.
음,
음.
네, 제가 또 의지를 많이 하고 이게 서로가 부족한 점을 참 많이 보완을 해줘요. 성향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언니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그래, 그래요.
두 분 중에 누가 도자공예로 우리가 이제
네.
네.
창업을 해보자 먼저 제안했어요?
원래 저희가 관심사로 항상 가지고는 있었어요. 각자 다른 일을 하고는 있었지만,
음.
음,
네, 또 저희 엄마가 도자기를 원체 좋아하셨고, 또 토 인형을 만드셔서,
오.
네.
한번 이쪽으로 같이 해보면 어떨까라는, 왜냐면 필리핀에 또 오래 살면서 갔다 와서는 서울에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 고향인 여수에서 한번 해보자. 네.
오.
그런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고 갔습니다.
근데 그 필리핀 어디였어요, 지역이?
그러니까.
마닐라요.
마닐라. 아, 내가 거기 잘
마닐라였습니다.
아, 그래요?
알지. 마닐라.
<laughs>
그 호텔도 좀 많이
네,
맞아요, 맞아요.
있고, 어?
맞습니다.
네.
마닐라 가면, 야, 근데 마닐라 내가 잘 알지.
네.
예?
거기선 돌아왔어요. 지금 창업하시는데 무슨 자꾸 마닐라 얘기를 해요.
아, 그래. 아무튼, 예. 자, 아무튼.
<laughs>
네.
자, 그 이제 왠지 저 이제 우리 언니와 동생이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불협화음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걸 잘 극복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네. 음, 네네.
네.
뭐 도자기 공예로 이제 창업을 해가지고 교육 사업도 하신다고요?
네, 네. 네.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우리 김효지
어떤
네.
대표님께서.
형태인지.
예.
어, 도자기 학원은 그 전남 유일의 그 도자공예 훈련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국비 지원 프로그램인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해서 다양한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요?
네, 그뿐만이 아니라 뭐 평생 교육 바우처라든지 이제 그런 걸 활용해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여성쉼터, 그리고 노인복지문화센터 등 다양한 단체들 대상으로 체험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또 청소년들에게는 진로 체험의 기회를, 소상공인들에게는 그 전문 기술 교육을 통해서 창업과 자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 아니, 근데 처음에 도자기 배울 때는 도자기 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려운데 할
오. 그렇지.
네네.
수 있는데?
맞아요. 그래서 처음 도자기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음.
네.
손재주가 없는데 할 수 있을까요?
그쵸?
나는 똥손이다. 가능할까요?
<laughs>
네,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대답은 늘 같거든요.
<laughs>
뭐예요?
그래서 도자기는 결과물뿐만이 아니라 만드는 그 과정 자체가 의미 있는 작업이다. 네, 근데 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을 완성하면서 큰 기쁨을 느끼고 힐링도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몰입과 만족을 경험을 하시기 때문에 또 저 또한 그랬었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저희는 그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예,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라는 말을 되게 자주 해요. 네, 그래서 도자기를 통해서 느끼는 특별한 그 힐링감이랑 성취감, 네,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빠져드는구나.
네.
여수 가면 또 해볼게요. 이게 그
네.
네.
원데이 클래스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원데이 클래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명함 주고 가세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설에도 오픈합니다.
여수.
네.
<laughs>
설에도 해요.
아, 쉬지 않고.
네, 쉬지 않고 합니다.
네.
예, 그래도 여수가 또 요즘에는 또 그 여행에 정말 이 대한민국의
맞아요.
맞아요.
좀 메카
맞아요.
네,
역할을 하고
메카예요.
네, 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여행을 간 김에 또 도자공예도 배우고 체험도 하고, 야, 이거 괜찮겠는데요?
체험을. 네, 맞아요.
그러니까 가족끼리나 뭐 연인끼리나 가가지고 그
설 연휴에.
네.
색다른 그런 체험도 하고 경험을 쌓고 추억을 만들면 굉장히 좋겠네요.
네네. 맞아요.
그러게.
네, 네.
맞습니다.
야, 그래요.
그래요. 아니 두 분이 아까도 안 싸우고 했다고 뭐 자라왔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 자매끼리 안 싸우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자, 그만해, 이제 왜 싸움을 그 붙이고 그래. 자.
아니 두 분이 같이 작업하면서 화합해 나가면서 이 그 뭔가 하나로 만들어 간다는 게 되게 궁금해서 그래요.
<laughs> 네.
그
네.
아니, 근데
부딪힘이 약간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풀어가는지.
아, 네네.
그렇지.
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성향은 정반대인데 이제 가끔은 의견 충돌도 생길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언니가 현실적인 편이어서 항상 단호하게 안 돼라고 말할 때가 있어요.
안 돼.
저는 아이디어가 많은 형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서운할 때도 있지만 저희가
음,
네.
결국에는 차 한잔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자 하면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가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조율이 잘 되더라고요.
네.
네.
오, 그래요.
아, 가는 방향이 같으니까.
네, 맞습니다.
맞아. 그래, 저기 원정이 안 돼?
아하.
<laughs>
이러면 이제 딱 정리가 돼. 근데 원정이 안 돼. 근데 언니가 뭔데 그래? 언니 생각만 중요한 거 아니잖아. 이러면 이제 싸움이
아,
그쵸,
되는 거야.
그렇죠.
그쵸.
어.
근데 이게 다 서로 간에 이렇게 딱
네.
네.
화가 났구나. 그러면 내가 참고
네.
음,
듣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차 한잔 하면서 풀고.
맞습니다.
아, 역시 진정한 자매 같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언니가 세다니까.
자, <laughs> 아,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교육할 때요.
오시는 분들 연령층 내 이런 게 굉장히 궁금해요.
네, 맞아요. 그 남녀노소 굉장히 연령층이 다양하거든요. 네, 그래서 교육을 진행하다 보면은 그 세대 간의 소통이 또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2030 이제 20대, 30대 수강생분들은 이제 주로 창업이나 미래 방향성을 고민을 하면서 기술을 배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대화를 나눌 때도 좀 실질적인 정보와 그런 피드백 중심의 이야기가 오고 가거든요. 네, 반면에 또 50대 이상의 수강생분들은 또 제2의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얘기를 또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아.
그러면서도 또 저 또한 많이
오.
오.
배우고 있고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삶의 지혜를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20, 30대부터 할 것 없이 50대까지도
네, 맞아요.
맞습니다.
더 이상의 연령층도 있어요?
70대, 80대 분까지도 있으시고요.
음,
와.
그리고 이제 유치원 아이들, 네, 5, 6세 유치원
네.
다 하네요.
아이들도, 네, 거의 다 하세요. 네,
그래, 이, 저기 뭐냐, 그걸 저 가르치다 보면, 이 이제 연령층이 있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교육할 때 아이들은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약간 쉬운데 어르신들은 좀 어려운 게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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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점들이 어려워요?
요구사항이 조금 있으시긴 하는데요.
요구사항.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체험적인 거나 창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한 가지를 이렇게 한 가지 기법을 이제 알려드려도 다 다른 창의적인 또 제품이나 이게 또 제작 상품이 나오거든요.
네네.
제작품이 나와서 네, 저도 항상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서도 신기한 것 같아요.
오. 오.
저도 배우고 있어요.
똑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야.
네. 완전 다 달라요.
완성작들은 다 다른 거죠.
네.
근데 이제 보통 만드는 그 어르신들과 아이들이 만드는 그런 저 제품들이 다르잖아요.
네.
어르신들은 어떤 걸로 주로 만들어요?
조금 더 실용적인 거를 많이 요구를 <laughs> 하시는
어,
실용적인가? 뭐 그릇 같은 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특히 반찬기
그릇이랑, 네,
막걸리 사발 뭐 이런 거.
좋아하세요.
반찬기, 네, 뭐, 사발.
그렇지.
<laughs>
아이들은요? 김원정 대표.
아이들은 핸드 페인팅을 주로 하거든요.
아,
그래서
오,
자기들이.
네, 한 번 나온 기물에 이제 그림 그리는 거.
네, 그림 그리고 채색해서, 네, 조금 더 아기자기한 것들.
네, 채색하는 것도.
그럼 중년층은 이제 40, 50대 뭐 이렇게 좀.
네. 중년층은, 화분, 토분, 예, 좀 그런 것들, 네, 식재 이제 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실용적인 것들을 이제 주로 만들고 가시는 편이세요.
네. 오. 뭐든지 만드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게.
네, 맞아요.
아유, 진짜 도자공예 배우고 싶다.
아, 정말요?
여수에 꼭 갈게요.
꼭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예,
놀러 오세요.
<laughs>
진짜로.
체험하러 가고 싶어.
네,
저도요. 예. 자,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보고 계신 분이 어떤 분야를 이렇게 가르치는 곳이길래 남녀노소 모두가 몰려들까 너무 궁금해요 하셨는데 도자공예입니다.
<laughs> 예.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잠시 TBN 긴급 교통정보 전해드릴게요. 사고가 있습니다.
상무대로 화정사거리에서 상촌사거리 방향 화정사거리 지난 지점입니다. 가장자리 차로에 지금 택시와 승용차가 사고가 발생을 했네요. 이중호 통신을 제보를 주셨거든요. 이곳 지나시는 분들 주의해서 안전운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효지 대표나 김온정 대표 그러면 이제 창업을 해가지고 지금 몇 년 차이신 거죠?
5년 차예요.
5년 차 정도 됐으면 힘든 점도 많이 좀 겪었을 것 같고. 아이고, 뭐 눈을 찡긋하시네.
맞습니다.
힘든 게
<laughs>
<laughs>
있었네. 네. 어떤 게 가장 힘들었고 또 이제 좋은 점이 있는지 얘기 들어볼까요?
지금 현재 언니는 교육 사업에 좀 더 매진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따로 나와서 제가 수출업도 하고 다양한 걸 해보고 있어요.
네. 오.
수출.
근데 또 나름 어린 나이에 창업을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면 판매 대행 기업과 계약을 잘못해서 제가 큰 고생을 하기도 했고, 필리핀 무역, 제가 필리핀에 살았다 보니 무역 대행업을 도전하는 과정에서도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이제 그러던 중에 전남 청년 창업사관학교에 제가 입교를 하게 되었어요.
아. 예.
네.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과 조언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네, 특히 청창사 동기분들을 통해 세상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업 아이템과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는 거를 실감을 했습니다.
아. 아, 이렇게
야.
네.
연결고리가 있어서 나오셨구나.
그러게 그러니까 이제 언니인 이 김효지 대표는 이제 교육 쪽에
네.
네, 네.
아카데미아 가르치는 거를 중점적으로 두고 우리 이제
아카데미.
네.
김온정 대표는 이제 뭐 마케팅이나 유통, 판매, 뭐 수출까지 해서
<gasps>
맞습니다.
이제 이거를 또 야심차게 가고 있고 만들어서 이제 팔고 교육하고 막 이런 것들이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진작에 우리 최근형 대표 멘토를 만났어야지. 그래야지 또 이게 실패가 좀 줄었을 텐데.
그러게요. 좀 빨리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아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이야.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인
<laughs>
이제 시작입니다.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아, 이젠 잘 살아보자.
예.
<laughs> 아닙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자, 오늘 두 분과 함께 했는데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직업을 갖다가 다른 일을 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지만 도전하는 거에 이렇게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두
네.
예.
분께 한마디씩 이제 앞으로의 포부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나아갈 건지.
네, 저는 도자기가 이제 우리 일상 속에서 더욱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상품 기획에 신경을 많이 쓸 예정이고요.
네.
현재는 지금 자연의 향을 담은 제품을 선보이고 있지만 앞으로는 한국의 향을 담아서 정체성을 담아서 글로벌 시장에도 좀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자, 그
좋네.
네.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데 언니가 먼저 했어야지 본인이 먼저 탁 끼어들.
죄송합니다.
자, 김효지 대표님.
<laughs>
아, 네네. 저는 이제 학원을 운영한 지 5년 차에 접어들면서 작년에는 또 좋은 기회로 과학자분들과 협업하여 네, 세계 최초로 달에서 온 흑인 월면토로 달 항아리를 선보이는 작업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gasps>
그래서 올해는 그 교육 사업을 충실히 이어가는 동시에 그 카이스텔라라는 작가로서 작품 활동에도 더욱 몰두하고 싶고요.
네.
네.
네, 저희 자매는 앞으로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아유,
네,
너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너무 믿음직스럽고 앞으로 뭐 위로
예.
네.
갈 수밖에 없네요. 아래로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두 분
<laughs>
<laughs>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많은 분들이 또
자,
감사합니다.
찾아갔으면 좋겠고.
아무튼 그 파죽지세, 예, 쭉쭉쭉
예.
네.
매출 성장하기를 저희가 예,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오드 김효지 대표와 김온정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여러분께 좀 긍정의 에너지를 좀 넣어드리는 그런 시간 함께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1, 2부 이제 끝곡 윙크의 얼쑤 띄워드리면서 이제 3부에 올 텐께라 어디 가들들들들 마시오.